아니, 누구 찍는 거예요, 도대체?
이건 실방이에요.
하나, 둘, 셋!
아이고, 여러분, 비가 지금 떼드릴게요. 야, 이거 총재께서 오지 말라 그러셨는데 <laughs> 엄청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예, 순식간에 끝내고 오셨습니다, 총재님께서. 예. 올라가신 지 뭐 한 삼십 분 만에 내려오신 것 같아요. 증거 자료가 워낙에나 확실하고, 어, 에스비에스 측이 왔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이거는 뭐 보나 마나한 싸움입니다. 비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아까 갑자기 옆에 있는 와이파이를, 이 건물 내에 있는 와이파이를 핸드폰이 잡아버리는 바람에, 어, 실방이 조금 멈췄었는데요. 다행히 총재님 얼굴 조금이라도 더 보여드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또 다음 일정이 있어가지고 총재님 급하게 또 가시는 길입니다. 예. 평일 방문 지지자들이 요새 또 많이 늘고 있잖아요. 오늘 아침부터 또 총재님은 어, 평일 방문 지지자분들 만나가지고 어, 에너지 넣어주시고 상담해 주시고 그리고서 여기에 이제 출석을 하신 겁니다. 예.
어, 원래 실방을 하게 되면 되게 말씀드릴 게 많았는데 지금 갑작스럽게 이렇게 해가지고 좀 정신이 없네요. 예. 제가 나중에 좀 정리를 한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총재님 떠나십니다, 이제. 아, 저희 듬, 듬직한 저희 <laughs> 경호, 경호팀들, 어, 후다닥 뛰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거, 이거 방수 되는 폰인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늘 또 이렇게 핸드폰을 빌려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상욱 인천시 위원장님, 그리고 저희 정혜원 방 방장님이십니다. 아, 제 폰이 지금 데이터가 다 나가가지고 잠깐 빌렸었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 여러분, 저 잠깐, 어, 실방이 너무 짧네요. 어, 여기 오신 지지자분들 마저 조금 더 찍어드릴까요? 언론 중재위원회 어, 출석하시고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도 아직 저기 지지자분들이 좀 남아있어요. 이렇게라도 한번 총재님 얼굴을 보고 또, 어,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오른쪽에 붙여야 돼요. 네. 알리고자 피켓 시위를 하시고 뭐, 어, 허경영 모자 쓰고 어깨띠 두르고 나오셨습니다. 근데 금방 왔다 금방 가셨어요. 워낙에나 이제 간단한 증거 자료만 제출하고 또 그런 거라 심의할 게 뭐 있겠습니까? 확실한데. 자, 여기까지 멀리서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계셔요. 아침부터. 여기까지 못 오신 분들 위해서 이 촬영을 하고 있지만 오신 분들 한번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총재님 짧게 봐서 어떡해요. 금방 가셨어요.
손, 손, 손 잡았어요.
네.
손
손 잡았어요. <laughs> 네. 아이고, 다들 이렇게 평일날 모이시기 쉽지 않았을 텐데. 예. 아까, 예. 못 오신, 예. 네. <laughs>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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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
어, 시향현 씨 오셨네. 아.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자, 아, 고나연님, 예. 증거 빵빵합니다. 네, 그렇죠. 정현영님, 아, 많은 분들 접속해 주셨어요. 예. 총재님 이제 떠나셨고요. 자, 안녕하세요. 예. 다들 얼굴 표정이 밝습니다. 예. 네. 예, 토요일 날 만나요. 예. 다들 이제 가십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예? 아, 이거요? 예. 이거 좀, 이거 좀 떼주실 수 있겠어요? 이거 달라 그러시는데.
열쇠고리 채 아니면
열쇠고리
예, 이거, 예, 통째로요. 예.
아유, 고맙죠. 아무 상관없.
아, 예, 아닙니다. <laughs> 홍보하려고 다 만든 물품인데요. <laughs> 예. 가방에 이렇게 다시면 돼요. 네, 네.
말씀하는 걸 한번 들어봤으면 근데 말씀을 안 가서 올라가서 내 눈으로 좀 말씀하시는 걸 좀 듣고 가려고 했더니 뭐 아무 다 들렸지.
음. 예, 들어가세요.
동아일보 근본입니다.
아, 기자회견은 안 했어요, 여러분. 아, 이제 기자회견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언론중재위원회에, 음, 증거 자료를 제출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쉽게 표현하자면 증거 자료를 제출했다고 보시면 되고, 어, 이미 중재를 서달라고 이제 심의 요청은 해놓은 상태입니다. 심의 요청은 해놨기 때문에 이제 증거 자료를 가지고 오늘 온 거고요. 어, 에스비에스 측에서 왔는지는 제가 못 봤습니다. 일부에서 보셨다시피 저도, 음, 문 앞에서 이거 촬영이 안 됐기 때문에 핸드폰을 맡기고 들어갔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일 층에 내려와 있었어요. 예. 총재님 얼굴 한 번이라도 찍어드리려고 방송했었고요. 저 궁금하신 분들 뭐 채팅창으로, 예, 예, 김나연님 맞습니다. 예, 제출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렇게 채팅창 소통하려고 방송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중앙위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예, 언제 이건 또 맞추셨대요? 하게 맞추셨네요?
어제요.
어제요? <laughs> 예, 아이고. 아유, 고생하셨어요. 예.
아, 우리 모두 왔어요.
예, 예, 예.
안녕. 허경영 파이팅.
안녕.
평일날 하늘궁 방문하실 분들 어디로 연락해야 되죠?
어, 이영숙 씨, 백선우 씨야.
백선우.
백선우, 이영숙.
이영숙 백선우에게 연락 주세요.
전화번호 알려줘.
전화번호 알려주셔야 돼요.
공일공 이팔사삼 칠팔팔오요.
한 번 더요?
공일공 이팔사삼 칠팔팔오요.
네, 예. 자, 평일날 오실 분들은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전화 왔다. 여보세요? 아, 지금 마저 실방하고 이제 가려고요.
아, 그래 조금 시간이 걸리겠네요.
아니, 아니, 한 이 분, 삼 분 내로 갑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여기 그럼 주차비는 별도로 계산할 건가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단체로 계산이 돼요?
아니, 뭐, 세, 세 개, 총리까지 우리가 세 개를 해야 되는데.
아, 그럼 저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아, 올라오세요.
예. 고 실장님 차 가져오셨어요? 타고? 아, 그래요? 뭐, 저 갑니다. 자, 어?
아, 저.